자, 여기에서는 be가 아니라 being이 들어가야 되겠고, 여기는 to go가 아니라 going. 그 다음 여기는 experience가 아니라 is experienced. 자, 여기에서는 문장 구조를 보면은 여기가 동명사 주어가 되는 거고, 자, 이것은, 자, 그러면 여기 보니까 목적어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가 들어가는 거야. 자, 더 작은 집으로 downgrade를 하는 것은 상실, 손실, 상실로서 경험되어집니다. 느껴진다는 얘기가 되겠지. 자, 그 다음 여기는 have hard time ing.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가지다. 다시 내려가는 데는 어려움을 가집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여기까지 해가지고 동명사 주어가 된 거예요. Be가 들어가면 명령문이 되는데 여기 보면은 동사가 있죠? 그러니까 여기는 주어 자리가 돼야 되는 거야. 주어 자리. 명령문은 뒤에 다른 동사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여기까지.